백삼십 페이지 칠십삼 번입니다. 어, 첫 번째, 일단 둘레 길이가 삼백 미터인 저수지. 저수지 하나 그려야죠. 저수지 그리고 동시에 출발해서 반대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방향으로 가면 요거 관련한 이론이 있잖아, 그치? 여기서 요렇게 출발하고 파란색이 느려. 그 다음에 초록색, 초록색이 빠르단 말이야. 그래서 요렇게 가서 여기, 여기서 딱 만나는 거야. 이해되겠죠? 이 그림을 기억해줘야 돼요. 이 그림을 쌤은 짧게 줄여서 더하면 한 바퀴라고 외웁니다. 더하면 한 바퀴 맞잖아. 둘이 이동한 거 보면 더하면 한 바퀴잖아.
네.
비교해볼까? 비교해보자. 같은 방향으로 달렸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초록색이 달렸는데 요번에도 초록색이 느려. 그래서 파란색이 완전 빠르거든? 그래서 가다가 이렇게 가서 뒤통수를 한 대 때리고 놀리면서 가는 거지, 빠르니까. 그래서 다시 와서 다시 뒤통수를 또 때리는 거야, 이렇게. 이 상황에 이 그림을 생각해줘야 돼. 너무 빠르니까 가다가 탁 때리고 돌아서 한 번 더 때리는 상황에 끝나는 거지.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지? 그럼 이거를 뭐라고 할 거냐? 이거는 그림으로만 보면은 좀 이해 안 될 수 있어. 빼면 한 바퀴야.
음.
왜 그런지 알겠어?
응.
모르겠는 사람 있어 혹시? 모르겠는 사람 있어? 천천히 생각해.
저요.
어, 해볼게. 자, 봐봐. 얘 파란색이 간다. 여기서 여기까지 갔지.
네.
초록색만큼 움직인 거지. 근데 여기서 출발했다고 생각해봐. 여기서 출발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요만큼 하면 한 바퀴잖아.
네.
그러면 지금 파란색이 움직인 총 거리에서 초록색만큼 빼면 한 바퀴인 거 아니야?
음.
딱 겹치는 만큼만 빼면 한 바퀴잖아.
네.
이해되겠지? 처음엔 좀 이해 안 될 수 있어. 근데 빼면 한 바퀴라는 거 이제 알겠지?
네.
반대 방향이 더 쉽네. 그지? 반대 방향이 더 쉬운 거였어. 같은 방향이 더 어렵네. 그지? 생각하기. 자, 그래서 더하면 한 바퀴 된 거죠? 요게 일단 이론. 근데 여기에는 틀릴 만한 이론이 하나 더 있어. 그게 뭐냐면 광수가 삼십 미터 뛰는 동안 선아는 이십 미터 뛴다. 저거 뭐에 대한 얘기야? 거속 시중에.
거리.
거울이.
어. 삼십 미터니까 거리잖아, 그지? 그런데 저게 거리가 아니야, 사실.
응.
네?
저게 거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거리라고 생각하기가 쉽잖아, 사실은. 삼십 미터 뛰는 동안인데요, 쌤 거리죠, 저거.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잘 봐.
시간.
호영이.
소녀?
시간.
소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쯤 되면은 삼 미터 될 호영이. 그 삼 미터 될 호영이. 어, 열심히 크고 있는 시연이가
음.
걸어갑니다. 호영이가 어? 세 걸음 갈 동안 시연이는 몇 걸음 가겠어? 한 걸음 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세 걸음, 세 걸음만큼 이렇게 세 걸음만큼 거리를 갈 동안 시연이는 한 걸음만큼 가는 거야. 되겠어? 이게 지금 거리에 대한 문제야? 아, 호영이 멀리 갔네, 잘했네, 이거 아니잖아. 그게 아니잖아. 호영이가 빠르다는 얘기잖아, 이거.
네.
호영이가 빠르다는 얘기잖아, 이 말은. 맞지? 호영이가 많이 갔어, 칭찬해줄게, 많이 갔어, 이게 아니잖아. 호영이가 빠르고 시연이는 호영이보단 느리다, 이 얘기가 되는 거잖아. 따라왔어? 이제 다시 봐봐. 광수가 삼십 미터 뛰는 동안 선화는 이십 미터 뛴다. 이거 무슨 말이야? 광수가 더 빠르다는 얘기야.
네.
저거 속력에 대한 얘기인 거야. 이해되겠죠? 된 거지? 그래서 광수의 속력, 광속, 아니 광속이면 안 되는데. 자, 광수 속력 빼 선화 속력이 선화?
선속.
선속. 이 얼마란 얘기야? 삼 대 이란 얘기잖아. 이해되겠죠? 그러니까 삼십 대 이십이니까 삼 대 이인 거야. 이게 식 한 개야. 이거 풀면 그 비례식 하나 나오는 거 있잖아. 되겠지? 광속, 선속 일단 했다. 그렇게 하고 나서 그 우리 여기 위에서 한 거. 더 하면 한 바퀴 저거 하자고. 더 하면 한 바퀴. 그럼 여기는 뭐야? 광거. 광거 맞아? 광거?
네.
선거 맞나? 선거? 된 거지? 네. 그거 하면은 얼마가 돼야 돼? 한 바퀴가 돼야 되니까 삼백.
삼.
이해됐죠? 그럼 이제 뭘 X로 잡을지 뭘 Y로 잡을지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네.
광속, 선속 잡을래? 광거, 선거 잡을래? 뭐 잡을래?
광소. 광소.
광속, 선, 선속 잡아야죠.
네.
맞지? 왜? 광거, 선거는 속력으로 표현이 가능하단 말이야. 시간만 곱하면 되니까. 이해되겠죠? 그래서 얘가 X가 되고 얘가 Y가 되는 거야. X 대 Y가 삼 대 이인 거야. 그럼 여기 밑에 건 X 플러스 Y가 삼백이 아니죠. 위에는 속력이었으니까. 거리를 만들어야 돼. 시간 얼마? 삼십 초 맞아? 삼십 초? 얘가 삼십 엑스 되는 거 보여? 삼십 와이 되는 거 보여? 시간 같은지 보고
네.
삼백. 요거 풀어주면 답이 나오죠. 되겠지?
네.